위험 요소가 이제 끝났고 상 이렇게 올라와서 두 마리를 걸어주면은 마가 올라와서 지킬 수가 있을까요? 자, 귀마 대 귀마 후수. 초반에 차가 나오는 이게 무슨 최국수 포진 그러는데 이제 그런 거 몰라도 돼요. 뭐 차 나오는 포진 그러면 돼요. 뭐 중포 아니면 뭐 이렇게 궁 틀라 그랬습니다. 항상 얘를 올리면 궁을 트셔야 돼요. 그래야 여기가 선수가 나오지. 상으로 먹고 먹을 때 걸고 먹으면 포장해. 그래서 이거 때리는 수가 좋다 그랬고, 요거 먹으면은 걸고 먹을 때 포장이라 그랬어요. 그래서 포장에 차가 죽습니다. 지금 근데 이거 먹으면 안 됩니까? 먹어도 돼요. 여기서 뭐 먹고 먹을 때 먹으면 결과적으로 졸 두 마리만 죽은 셈인데 여기 있는 상은 곧 죽을 운명이니까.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먹어도 되는데 차를 살려서 두려고요. 지금 또 혹시라도 먹으면 걸고 먹을 때 포장. 그러니까 요거 못 먹죠. 이거를 이제 다른 말로 바꾸게 되면은 이제 초반 러쉬 한해서 초반 러쉬가 먹힌 거죠.
음, 상으로 약화시킨 것 같아요. 약화시켰는데 여기 양득이 걸려있고, 양득 막는 수는 차가 두 칸. 그쵸. 열면 때리겠다. 상이 여기 떠서 말을 걸면은 말은 먹을 수 있는데, 어, 상 삼 점이고 줄 이 점이니까 오 점 대 오 점 교환. 어차피 못 나가. 응, 어차피 못 나가, 상은.
어라, 어랄라? 아, 그렇게 두니까 마가 튀어나오면서 포장을 불렀을 때 이 상이 죽는다는 거구나. 어, 어, 똑똑하다. 똑똑하긴 한데 이 자리에 오겠지. 포장하면서 상이 죽네. 견마로 지키기. 한번 넣어볼 것 같은데 함부로 어, 넣었을 때 궁 틀면 마장에 찾아보려고 한번 넣어볼 것 같은데 이건 어쩔 수 없다. 이건 못 지키네. 어? 어, 이거 왜 안 먹지? 어. 먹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인데.
어, 마올라면 안 돼요. 마올라면 안 돼. 차가 달라고 왔었어야 될 것 같은데. 병을 먹겠지. 포 먹으면 상이 먹으니까. 땡겼을 때 마가 이 자리나 이 자리. 이 자리 올 수도 있네. 포로 먹었을 때 끼우면 되니까. 끝. 음. 위험 요소가 이제 끝났고, 상이 이렇게 올라와서 두 마리를 걸어주면은, 상이 이렇게 올라와서 두 마리를 걸어주면은 마가 올라와서 지킬 수가 있을까요? 마가 이 자리 떠서 막을 때 얘 먹고 먹고 양득하겠다. 양득했을 때 차가 이 자리 들어서 버리면 어떡하죠? 아, 이거 뒷맛이 안 좋다. 이게 뒷맛이 안 좋네. 야, 이거 뒷맛이 안... 아, 이렇게 한 수가 있구나. 아, 그래. 싫어, 싫어. 어? 네.
뭔 수야? 어, 야, 자, 아, 클릭 미스. 살을 올려야 되는데 원위치. 아, 나 망했다. 이상해졌어 지금. 아, 잘못 떴네. 아, 잘못 떴네. 자, 마가 걸렸네. 차가 한 칸 들어서더라도 요거 먹으면 차포가 동시에 걸리면서 차로 포를 먹을 수가 있어야 되는데 차가 지키고 있으니까 안 되겠지.
십 초 남았습니다.
그니까 빠지는 건 안 되고 마가 빠지는 것도 힘들고. 죽었네? 수고하셨습니다. 아, 연기가, 연기가 대단합니다. 이건 이제 복귀를 한번 해봐야 되는데 이거 말고 초반에 그 이쪽 살을 올렸을 때 올리는 이유가 사 밑으로 궁이 도망가려고 올리는 거 아닙니까? 그러면은 이 포를 쓰기 위해서는 궁을 틀어줘야 됩니다. 궁을 틀어주면은 갔을 때 상을 무심코 먹었다가 차가 걸리면서 포장이 나오면서 포장을 막기 위해서 어떤 수를 두겠죠. 포가 죽고 이 정도, 이 정도 사이즈가 나와요. 그리고 이것도 사실 먹으면 안 돼. 왜냐면은 이거 먹었을 때 선 장군이 나오니까 불편해지니까 이걸 함부로 먹을 수가 없고, 여기서는 그냥 나가시면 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